예.
고속도로 이번에 가족과 함께 속초 갔다 오다 보니 양평을 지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
예. 예.
양평 서종 IC 그 구간은 정말 미친 듯이 막힙니다.
예. 예.
이거는 연휴와 무관하게 막혀요.
그렇죠. 예. 원래 막히.
그래서 양평 고속도로가 처음에 나왔던 건 진짜 실제로 필요해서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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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근데 이걸 갑자기 트는 바람에 아직도 시작을 제대로 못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 예. 그렇습니다.
정말 진짜 죽여버리고 싶습니다, 진짜로.
거기
네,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, 진짜로. 우리나라가 OECD 평균 출퇴근 시간이 가장 긴 나라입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근데 이제 최근에 제가 어떤 책을 봤었는데 이 출퇴근 시간이 길어지면서 개인의 여가 시간이 줄어들고 남성이든 여성이든 육아 시간이 줄어들면서 육아를 포기하는 현상으로 이어진다는 통계가 나왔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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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서 여가 시간이 줄어들면서 운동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면서 의료 지출이 늘어난다는 통계도 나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
엄청난 것들이 여기 맞물려 있습니다.
예.
그냥 도로 하나가 빨리 늦게 이런 게 아니에요.
근데 양평을 틀어버렸어요.
네, 저는 그 양평고속도로 원한 대로 가서 거기에 노역을 좀 시켰으면 좋겠어요.
예. 그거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요.
네.
그거 범죄자들 하잖아요.
네.
노역시키잖아요.
그리고 어차피 이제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전 국민이 얼굴 알기 때문에 도주해도 금방 잡혀요.
예. 예. 예, 그러니까요.
그 정도로 분노합니다.